아이고, 귀하신 분들이 어찌 이리 누추한 곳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상민입니다. 지금 이제 날이 좋아서 집에 걸어가고 있어요. 회사 끝나고 집으로 걸어가는 중인데 이제 저희 집이 조만간 이사를 합니다. 정들었던 오랜 집을 이제 보내고 새 집으로 이사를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새 집으로 갈 거예요. 근데 지금 사는 집보다 이제 새 집이 조금 더 멀어서 이제 오늘 점심 때 족발을 먹었어요. 회사에서 회의하고 이제 세미 회식 같은 느낌으로 족발을 먹어가지고 이따 저녁 때 이제 미리 집들이 겸사겸사 해가지고 삼겹살 파티를 한다 그래서 또 다이어트 중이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가 아니라 걷고 싶어서 <laughs> 걸어갑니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집 가는 길에 좀 여기 가는 길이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집 가는 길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안 보이네. 집 가는 길에 군데군데 예쁜 모습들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 좋아요. 오리 가족이네, 오리 가족. 아기 오리랑 엄마 오리. 귀엽다. 쟤넨 어디서 왔을까요? 여기는 이제 학의천이라는 곳인데, 이쁘다. 지금 아주 아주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와, 진짜 밖에서 이렇게 잘 찍는 거 연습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너무 쫄보여서 아까도 여기는 학의천 점점점점점점점점. 진짜 바보 같다. 근데 요즘에 이제 거의 여름이 다 됐잖아요. 오늘도 30도라 그러던데, 그래가지고 원래 같았으면 지금 해가 지고도 남을 시간인데 아직까지도 밝네요. 그쵸? 아직도 참 밝죠. 아직 넘나 아침인 거, 아니 아침이 아니라 오후인 거. 안녕 비행기야. 윙. 잘 가. 지금 저 예쁜 다리 보이는 데가 이제 백운호수라는 데인데 저희 새 집 가는 길에 이제 저기를 지나가면 돼요. 와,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예쁜데? 와, 이쁘다.
와, 좋다. 어우, 팔이 짧아서 이게 제 팔의 한계예요. <laughs> 와, 와, 짱이다. 너무 예쁘다. 근데 오늘 날씨가 안 좋구나. 되게 뿌였네, 저쪽이. 그래요, 그래요. 와, 길이 진짜 예술이다. 저기 보이는 게 지금 저희 집 있는 데예요. 원래는 이제 밤 되면은 이 길 따라서 여기 다 조명이 켜져서 되게 예쁜데 아직은 엄청 깜깜해지지가 않아서 다 안 켜진 것 같아. 주말에는 여기서 막 보트도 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난 안 타봤어. 비싸거든. 그리고 굳이 그 돈 내고 타야 되나? 아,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한 번쯤 타볼만 하겠다. 그죠? 카페 진짜 예쁘다. 근데 이 동네 카페가 다 엄청 비싸요. 물가? 호숫가라 그런가? 원래 약간 접근하기 어려운 동네였었어 가지고 약간 관광지 같은 느낌이었어, 저희 동네에서. 그래서 커피도 막 한 잔에 8,000원? 이렇게 팔아요, 아메리카노가. 너무 비싸. 근데 또 와서 먹으면은 분위기가 좋아서 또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laughs> 이제 조명 들어왔어요. 이쁘다. 근데 아직 좀 더 깜깜해져야 예뻐지겠다. 아직은 뭔가 아쉬운 느낌이야. 저 커플이 있네. 안녕. 부럽다. 이, 부럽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는 냄새나. 아, 힘들어. 나 걸어왔거든.
운동해서 걸어왔어?
아, 진짜 힘들다. 와. 와, 맛있는 거. 삼겹살. 예. 짠. 예. 축하합니다.
120일을
오.
너무 맛있다.
와우.
저거 말도 안 닿나?
와우. 맛있.
나랑 따라 붙었어.
어. 엄마가 없으시면 너가 없는 거지.
당연한 얘기 하지 말고.
음.
맛있지?
음.
은옥이는 가만히
음.
응.
그래서 큰 거지 뭐.
맛있어 보여.
아, 여기 밥은 재미없네.
음.
짜잔.
다 갖고 왔어.
뭐야 저게?
아빠 내가
안 괜찮아.
어머님, 아버님 오셔서 소주 드시라고 해.
자, 무쌈을 딱 올리고요. 고기를 두 점을 딱 올리고요. <laughs> 김치를, 갓김치와 배추김치를 딱 올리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쓴 나물을 딱 올려주고 이제 딱 닫아가지고 해서,
쌈 보여주세요.
아, 네, 여기요.
네.
그래서
소리 대박이다. 마이크도 안 켰는데 저런 소리가.
많이 먹으세요.
아니, 찍을 시간에 줄래?
이제 밥 먹고 집에 갑니다. 어머니, 아버지랑 누나는 이제 저쪽 집에서 자고 저는 원래 집 들어가서 잠을 잘 거예요. 아까 다 못 보여줬던 그 아름다운 풍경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귀하신 분들 항상 귀한 것만 보시고요. 그러면 거울 보세요. 안녕.